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그겁니다. C언어 프로그래밍 시간이 시작합니다. 이거 영상에 이어서 여기서 첫 번째 주제를 선발한다고 했었죠. 그나마 나은 게 지뢰찾기입니다. 지뢰찾기. 여러분들 지뢰찾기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지뢰찾기. 바로 이겁니다. 이거를 어떻게 C언어 표준으로 이 검은 화면에 구현하냐? 그거는 네, 배열 써가지고 화면에 출력하면 되죠. 뭐 지뢰 없는 부분, 예를 들면은 이거는 0000 0000 1 하고 예를 들어 뭐 깃발은 뭐 플러스로 표시하고 1, 2 이런 식으로 뭐 아직 안 찾은 부분 별로 표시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그래서 좌표 입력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2에 3, 뭐 가로 2에 세로 3, 하나 둘 세로 3, 뭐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러면 여기를 사용자가 클릭한 거라 보면 되죠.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이렇게 뭐 키보드로 2, 3 딱 엔터 누르면은 여기 뭐 지뢰 있으면은 game over고 지뢰 없으면 뭐 숫자 뜨고 이런 식으로 게임 만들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영상은 네, C 언어 문법하고 뭐 C 언어 문법은 뭐 어느 정도 다 봤다. 그리고 C 언어 라이브러리가 뭔지 개념은 안다. <laughs> 이 정도 수준. C 언어 라이브러리가 뭔지 개념 안다. 이 정도 수준인 사람, 프로그래머들을, 초보자 프로그래머, 초보자 대상 프로그램은 이렇게 만든다 시간입니다. 만든다. 네. 그래서 지뢰찾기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프로그래밍 과정 영상 제작도 하지만은 시청자 소스 리뷰한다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뢰찾기 소스를 보내주시면은 방송 중에 닉네임 언급해드리고 원하시면은 네, 뭐 이름도 불러드리란 불러드릴게요. 그리고 소스 평가, 뭐 문제점 예술평가 뭐 이런 거, 개그 센스도 봐드립니다. 네, 이런 것들 예능 하셔도 되고요. 아주 좀 엉뚱한 엉터리 소스 코드 보내주셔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 이 C언어 문법 어느 정도가 이게 애매하죠. 그래서 내가 지뢰찾기 도전해봤는데 좀 이 정도면 괜찮게 만든 것 같다 하면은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고, 아, 이거는 이 부분에서 뭘 더 공부해서 쓰면 좋고 이런 거 다 평가를 해드리고, 이렇게 만들면 좋고 어떻게 만들면 좋고 이런 거 다 말하고 그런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